In 68, she sailed away, the Scorpion proud and strong. 99 brave souls on board.
그냥 고기가 우리예요.
None knew the voyage wouldn't be long.
와.
So many fathoms deep, where secrets and shadows sleep. 99 men lost at sea, their memory will always keep. A nuclear beast beneath the fog.
퇴근, 퇴근. 갈게.
어, 조심히 잘 가.
안녕. <laughs> 고고. 안녕하세요. 보이나? 안녕하세요. 이게 연차 없이 주말 여행이 진짜 힘들고 피곤해가지고 자주는 못 가고 한 반기? 분기마다 한 번씩 가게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힘든 만큼 친구랑 누구 남편이랑 이렇게 가자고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는 분이 같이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의 직장 동료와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밤 11시 50분 비행기여가지고 오늘 퇴근하자마자 집에 가서 싹 샤워하고 완전 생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얼마예요？
多少钱？
多少钱？
给，请给我这个。
请给我这个。
请给我这个。
请问一下，请问一下。
请问一下。
请问一下。
뒤에 간다.
간다, 진짜.
오늘 몇 시 퇴근했어요? 체크를 해보자. 온라인 입국 신고서 했어요?
응, 응,
QR 받았어요? 럭키드로우 QR 받았어요?
응.
이심, 여행자 보험,
했어. 말도.
말토. 나는 로깨비. 로깨비는 그거 해야 되더라고요. 실명 인증.
아, 그래?
하긴 실명 인증이니까. <laughs> 이거 괜찮나?
씨,
짜증나.
이렇게 밝게 얘기했는데?
그니까. 왜 이렇게 넓지?
아니, 여기 앞에서 그런가? 그래서 다리를 뻗으면 이 전망이 더 낫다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이렇게 <laughs> 누워요, 다. 비행기 새 거 같아.
그리고 이렇게 넓은
이렇게 넓은 거.
이거 중요한 거 빨리 해야 돼. 안 되겠지 뭐.
어.
에이씨, 안 됐어요.
아이씨.
<laughs> 가자! 여기 다음. 스타시티. 버스, 버스. 저는 키오스크를 하겠습니다. 국광버스는 7번에서 사도 되는데 직원이 없어요. 2시 41분이야. 헐, 헐. 엄청 빨리 온다. 와, 되게 크다. 투. <gasps> 대박, 우등인데 우등? 맨 앞에 탈까요?
그래, 그래.
진짜.
진짜 안 나온다.
에스컬레이터가 안 되나 봐. 들고 가야 돼?
응.
여기 근처에 노숙자 많대.
아, 그래?
응.
추운데.
<laughs> 인류에 넘친다. <laughs>
그, 엄청 많아.
다들 같은 호텔로 가나? 방향이 다 똑같네? 뭔가 패키지 여행 온 것 같은데 <laughs> 맞아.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게? 여기 스누피 편의점. 여기다. 오. 직원분이 있네.
Check in. Two rooms.
Yes.
Okay. Here's your room number 206.
여기다. 네, 잘 자요. 어, 뭐야? 나 이거 맞아? 나 왜 두 개야? 엥? <laughs> 분명히 1인실을 예약했는데 이렇게 트윈방으로 줬어요. 대박. 이거 수건이랑 여기 물이랑 이건 뭐야? <gasps> 마스크팩도 줘. 대박이다. 침대는 진짜 작아요. 완전 싱글 침대. 그리고 TV도 여기 있고 욕실 슬리퍼. 그다음에 여기 작은 화장대랑 금고. 아, 여기 이어플러그 있네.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좀 시끄러울 듯? 여기 bathroom. 세면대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이렇게 샤워실 있습니다. 샤워실이랑 여기는 화장실, 드레스룸. 와, 이렇게 화장품들도 있어요. 아, 대박이다. 타입 USB 충전기 있다고 해서 <laughs> 충전기 헤드를 하나도 안 갖고 왔거든요. 이 케이블만 잔뜩 갖고 왔는데 하, 실패를 말하는 거야? 난방 맞는데? 미치겠다. 1분 늦었다. 근데 여기
어, 사람이 없는 게 하나 럭키인데?
그니까. 있다. 사람 있다. 아니구나. 왜요? 이게 오리지널이고. 아.
자, 먼저 이지카드를 사러 가겠습니다. 이제 얘가 빨라져요. 키티 세븐일레븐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지카드를 사려고요. 너무 귀여워. 그러게. 이런 것도 있고 토끼도 있고. 뭘로 할까요? 네. 와, 나 시먼딩 왔었는데 진짜 1도 기억 안 난다. <laughs> 저 보여요? 사람들 많은데? 곱창국수, 아종면수. 시간 되면 와요.
다들 그걸 뭘 먹어.
다 먹어. <laughs> 아, 여기도 유명해요. 이거 식푸당 행복당 밀크티. 들어봤어? 봤어? 사람들이 사진 찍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여기다, 여기다. 갑자기 엄청난 핫플이 된 이곳. 줄인 것 같은데? <laughs> 미쳤다. 미쳤다. 아, 소. 꽈바오 하나랑 콩로판. 와, 전화 계속 울린다, 진짜.
아까부터.
그냥 고기가 뜯어져, 숟가락으로. 미쳤다.
맛있지, 이거.
깔끔한데?
응. 이게 더 맛있는데?
어, 나도 이게 더 맛있어.
응.
뭔가 동파육이 밥보단 빵에 더 어울린다.
응.
기다려서 먹길 잘했다, 진짜. 여기다.
오.
밀크티집. 한국어 메뉴 있어요.
흑당 버번 milk black tea, 흑당 버번 milk tea, passion fruit 이그르트 green tea,
네. 어. 어. <laughs> 와.
우롱 milk tea.
예.
감사합니다. 대만 과자는 선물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谢谢, 바이바이.
谢谢.
맛있다.
우리 합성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이 <laughs> 나란히 앉게.
이거 그 치즈에 그것도 맛있는 것 같아. 음. 어, 이것도 맛있다.
진짜 나 저거 밥이야.
어, 그러네.
어, 엄청 큰 건 아니다. 반환 라인. 우와. 저 파랑색? 타이페이 난각에 스테이션. 플랫폼 1. 여기 이렇게. 2번 출구로 나가기. 어, 완전 한산하다. 타이베이 빌딩 배경으로 찍을 수 있는 무지개 횡단보도입니다. 아, 날씨 좀만 좋았으면. 여기 포토존이 있어요. 이 치즈 열기가 엄청난데요? 어머머머. 쓰쓰난춘. 네. 언덕이 진짜 많아. 아, 와, 여기 이렇게 장터. 응.
좋아. 저것도 누가 크래커 같아요. 아, 맞네. 천진총좌빙.
어, 하나 먹을까?
어, <laughs> 어,
안 되겠는데?
아, 똑똑하게 생겼다.
진짜.
아,
호떡 느낌이 아니야.
생각보다 반죽이 두껍구나.
응. 그치, 부침개 식감이지.
음.
호떡보다.
이삭 토스트가 더 맛있다.
응. 그치?
하나만 시키길 잘했다, 둘이서.
어.
마마우산. 근데.
가격, 저기
와, 진짜? 비싸다. 거의 45,000원.
그러게.
근데 사실 난 다이소로도 충분해가지고.
그거 진짜 가볍고 좋지.
<laughs> 응, 응, 응.
나
귀엽긴 한데. 이런 거 뭘 넣고 다니까? <laughs> 문 닫았어요. 열심히 만들고 계신다, 안에서. 혹시 늦게 오면 못 사나 보다. 저기가 그 가게예요. 누가 크래커 파는 가게.
아, 그래?
어. 아, 24. 아, 있다, 있다, 여기. 와, 이거 되게 빵집이네. 오.
예?
카발란?
Blue color.
블루 컬러.
Thank you.
예.
One card.
오케이. 카드.
Okay, credit card. Thank you. 那个，谢 谢，谢谢。
Thank you, 谢谢. 저거 타야 되는데?
어, 됐다, 됐다. 됐어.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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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케이. 어, 안 됐네?
오. 유명한 거예요. 빨리 구경해요.
아, 그래?
<laughs> 오.
아, 18도가 말이 되냐고. 안 되겠다. 방을 바꿔야겠습니다. 너무 추워요. 창문방 절대 요청하지 마세요. 너무 춥습니다, 진짜. 창문 없는 방밖에 안 된대요. C타입도 있고 USB도 있고 콘센트도 있고. 어우, 추워. <laughs> Welcome to 시먼딩.
딱 롱롱 같다.
<laughs> 전문점.
아, 여기 있다. 이거다.
부추꽃 볶음. 두 개 요거.
아,
이거랑 이거랑 <gasps>
이거랑 이거랑 no. 탕수육?
나왔습니다. 이렇게 튀김, 부추꽃 볶음, 탕수육, 맥주.
내가 많이 먹는 건 아니지만 먹어봤던 것 중에는 진짜 퀄리티면 우리나라에서
맥주 잔이 진짜 작다.
맹맹한 것 같지?
연한데?
그치, 연하지?
연한데?
우리.
일단 거기 가서
이게 얼마나 맛있길래.
<clears throat> 들어가서 사이즈 보고 살 거 사가지고
아니, 모르겠는데?
있는지?
아, 맛은 있는데.
살 거 사가지고
와, 이거 맛있다. 아닌데?
숙소
이거 완전히 푸딩 같다, 푸딩.
푸딩 같지?
짧지 않을 거야. 아직 이제 7시야 이제.
진짜?
오늘 잠 못 잘 줄 알아. 잠은 한국에 가서 자.
맛있다. 이게 너무 좋아. 야, 탕수육 맛있는데? 맥주 안주 딱이야.
응.
배부르다. 이제 안 움직여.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와, 우와.
아, 우유 도너츠?
저기서 저기까지야. 미쳤다. 우와. 와, 예쁘다. 와, 예쁘다. 네, 보세요.
포기, 포기, 포기. 이건 집에 못 가나.
오늘 응답 못했네, 응답.
오늘 응답 노래 no. 너무 예쁘다, 여기.
그죠?
멋있다. 빅스. 너무 창피하다, 양말. 어떡해. 내놔봐요. 아니, 한국이 졸라 더럽다고 하겠다. 떨주면 안 돼. 죄송합니다. 오늘 몇 보 걸었을까요? 까비 2만 보 못 지었네. 너무 추웠던 1일차. 안녕. 잘게요. 완안.